인터넷 약정 끝나면 현금 지원해드리는 인터넷 민족과 함께합니다.
영조!
뭐야 저거? 야, 라 보드랍게 옆구리 긁어버렸네. 아이고. 램프 구간에서 졸음 운전이라기보다는 사타구니랑 안 보인 사고 있었나 딴짓거리 하다가 발생한 추억이지 않을까 하고의 예상을 해보며 핸들 잘 잡아서 다행이지 이때 놀래서 어버버 해버린다. 바로 저기로 모내기 하는 거죠. 예, 뭐가 됐든 목숨 달려있는 게 운전 아니겠습니까? 정신 차립시다. 예라이씨. 신호가 이제 바뀌고 예, 출발을. 아니 뭐야 이 대가리는.
이 살아있네.
아이 뭡니까 저 씨. 아이 오기 전에 나라 몇 개 구하고 왔냐고. 당당함이 도라이급이네 씨. 아 헤어진 첫사랑 마냥 내 심장 바운스의 옆에 가서 어떤 면상인가 하고 봤더니 젊은 여자가 아이 뭐야 이 헌팅인가 하는 면상으로 봐서 바로 신고는 해놨다라고 합니다만 씨. 저거 이 아스팔트 구데기 새싹 품종 좋은 거 하나 면허 따서 세상 밖으로 나온 것 같은데 미리 지려 밟아가 더 못 크게 해야 하는데 아이 그냥 와, 아이 그냥 이 월미도 디스코 팡팡 태워버렸네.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아 바로 일어났습니다. 이 유턴 대 우회전 사고. 물론 신호의 유턴 차량이 우선권이 있지만 과실은 케바케이며 먼저 우회전에 달려가는데 유턴차가 늦게 발견 돌면서 요격을 해버렸다면 유턴차 가해자로 나오지만은 아, 이 정도면 거의 동시 진입이라. 이런 사고 존나 많으며 유턴은 좌회전을 두 번 하는 겁니다. 우회전 및 직진차 확인, 뒤 확인, 확인만이 살 길이지 않을까. 이씨. 와, 이 자전거 시야에서 보니까 기저귀 차고 타야겠네. 쫄깃합니다.
경숙경보!
뭐야 이거. 이야, 저 씨벨로미가 인중에 저스티스 클러쉬를 그냥 바로 신고 4만. 저 양반 억울해서 부들부들하다가 살 빠졌겠네. 안 보고 뚝배기 넣은 거며 이 정도면 자전거 통행 가능한 도로로 보기 때문에 사고 났으면 100대 0으로 보여지며 자동차가 달려갈 사이즈가 아니라고 혁디 풀고 그냥 돌려버린다. 사타구니 털립니다. 그 어디라도 가는 방향은 깜빡이 및 사이드 확인을 해야지. 아이 에라이.
인터넷 TV 신규 가입은 어디가 좋을까요?
전화 한 통으로 쓰고 계신 인터넷 약정 교체하시고 최대 48만원 돌려드리며 추가적으로 정수기가 필요하시면 최대 30만원, 휴대폰 유심 기변이 필요하시면 최대 30만원, 가입을 안 하시더라도 최저요금 재설계로 통신비 절감도 도와드리는 곳은 인터넷 가입할 때는 인터넷 민족 검색 및 상담 여지 없습니다. 신호등 없는 교차로. 아이 씨부레 설마. 야 그만. 이야 씨. 눈깔이 용접하고 귓구녕에 용접봉을 박았나. 그 와중에 2차로도 있구마 이 개자스가. 아, 이런 사고 존나 많으며 1차로까지 진입할 수 있다라고 생각, 그냥 이때 브레이크 밟고 두루와 해줘야 하는 건가. 5일 아침에 있었던 사고이며 최종 대인 없이 100대 0으로 마무리를.
9 hours later.
같은 날 9시간 뒤쯤이며 주차된 차량, 아예 알라딘 램프 마냥 비벼버리겠죠. 예. 근데 하루에 더블 요격은 너무한 거 아닙니까?
아직 한 발 남았다.
이 한 번은 정 없다 생각을 했는지 두 번 요격 후에 아줌마가 바로 앞에 주차를 하고 빤스런을 했다고. <laughs> 아, 뭐지 이거 몰카인가? 예? 술은 안 처 먹은 것 같이 보이며 운전 미숙의 접촉 자체를 모르지 않았을까요? 현재는 신고해서 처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. 차로 달려가고 아이 태시경 왜 서 있어? 이야 이 심청이. 아, 인당수는 헤엄이라도 칠 수 있지. 아스팔트는 대가리 깨져 이 문딩이야. 아, 이렇게 택시가 가주니까 기다려야지. 강훈련사 다시 불러와가 댕댕이 기다려 교육 시켜버렸어야 했는데 저거. 운전 중에 특히 택시가 이유 없이 서 있다 진돗개 하나 발령된 겁니다. 브레이크에 발 올리고 사주 경계는 기본이지 않을까. 에라이씨. 아, 저 편파적인 공구리 사이즈는 나오지만은 싸늘하죠.
싸늘하다.
뭐야 이거. 이야. 아, 대장까지 에이스 칼치기 보던지 깜빡이 켜던지 뭐라도 하나는 하라고 이 개자스가. 전형적인 이 100대0 사고 중에 하나이지만은 7대3 주장 대인을 받아갔다고 합니다. 아이, 뭐 한방병원에서 침으로 에펠탑을 만들던지 대가리에 부항 뜨던지 다 하라고 하시고 경찰 신고 후에 소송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다 토해내야 하는데 대인 잘 생각해야 돼요. 그냥 길 가다가 싸대기 맞았는데 과실이 있을 수 없으며 좀 급이 되는 걸로 비벼야지. 뭐 7대3 세 방이다 이.
아이, 저거 설마. 야, 그만. 정신 차려 이 개. 아이씨 진짜. 아니, 도로 좀 건너뛰지 말라고. 운전대 잡고 허들 나갔으면 그냥 이 공중부양하며 금메달 땄겠다 이 개새야. 아, 연속차로 변경 이거 사고 위험성 높아서 하지 말라고 해도 우리 집 딸내미 마냥 말 더럽게도 안 들어 처먹어요. 피하면서 사이드만 요단강을 가버렸으면 아직 얘기된 건 없다라고 합니다. 아, 이게 다 기본을 안 지켜서 발생한 자원 낭비 아닙니까? 기본만 좀 지킵시다. 씨. 아예. 뭐야 이 각도는. 야, 정신 차려 이 불박 구데기야. 아니, 술 처먹었나 이씨. 앞에 모닝 차주님이 제보자이며 블박이 고장나서 가해 차량 블박을 찍어서 보내준 거라고 하며 총 3중 추돌 사고에 다행히 크게 다친 사람은 없고 면허 취소 수치에 음주 씨 구데기라고 합니다. 7월에 있었던 사고이며 재판에 넘겨진 결과는 징역 8개월에 집유 2년이 나왔다고. 아이, 관대함이 페르시안 꼭지 돌려버리겠네. 아이, 저것도 술 처먹고 운전대 잡아요. 이 음주 없어지는 것보다 뽀로로 입에서 식양욕 나오는 게 더 빠르며 강력한 처벌이 답이라니까요. 씨. 아이, 그냥 먹어라. 신호가 이제 바뀌고 아이 씨발 공수 경보입니다.
경숙경보!
야, 그만. 이 아이 개새끼가 서식지 이동 중이냐 이 씨방새야. 잡방망이로 쑤셔벌라 그냥. 아, 아스팔트 데자뷰 중에 하나죠. 날 받고 멈춰 서겠지라는 판타지가 있다. 가터벨트로 목 졸립니다. 속도 보시며 방어 운전은 기본이지 않을까. 이 번호가 안 보여. 에라씨. 뭐야 이 공구리는 씨. 진짜 대가리 말랑카우인가. 작같이 차 버렸네. 아이, 그렇게 출차를. 와, 차주님 빠꾸해주네. 양보가 비행기에서 탈출하는데 낙하산 양보하실 분이네. 내려오는 차가 우선권이 있지만은 나는 중간쯤에 있고 저 차는 목구멍에 있다면은 저 차가 양보를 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예? 마침 이 앞차가 비켜주길래, 아, 이 정신 꺾어진 아줌마 중침으로 대가리 넣었네. 뚝배기 앞범퍼에 넣어볼라 그냥. 바로 신고는 해놨다고 하지만은 이게 위반 장면이 없어서 방생하지 않을까. 에라이씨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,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.